이곳은 여서도 팔경 중에 하나인 진도팍을 위쪽에 인공 고래 조형물을 세워서 포토존을 형성한 위치입니다. 아래쪽에 보이는 돌이 어, 여기 지명으로 진도팍이라 그래서 어, 요 현재 있는 위치가 아, 여서도 팔경 중에 하나로 들어가는 곳입니다. 아, 마을 안쪽으로 돌았을 때 마을회관, 어, 의료원, 민박시설 등이 있으며 최근에 가고 싶은 섬 공사로 인하여 지붕 채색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가고 싶은 섬 여서도에 많이 방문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